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네리아의 드레스룸 두 번째 아바타들이 나왔습니다. 겨울 컨셉의 아바타와 파자마 컨셉으로 나왔는데요. 바로 인게임으로 가보겠습니다. 로스트아크 샵에서 드레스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지난번 아바타와 함께 판매 중이네요. 파자마, 응? 응? 겨울룩, 이 스웨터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. 남캐도 한번 보도록. 응?
내가 곰이네. 내가 곰이네. 내가 곰이네.
자, 오늘은 이렇게 파자마와 겨울 컨셉으로 나온 네리아의 드레스룸을 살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흠바!
내가 곰이네.